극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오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 새벽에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영과 생명의 비밀로 누려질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온전히 누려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들지 않게 하시고 라는 말씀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우리 새벽예배 우리가 함께 참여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할 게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는데 이제 성전 건축에 이제 우리 교회 이제 허가 되어지면 이제 정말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영적 싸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청에서 건축 허가가 떨어지면 바로 사십 일 동안 새벽 작정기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정말로 이제 성전을 놓고 기도하면서 이 성전이 기도로 지어지고 우리가 성전을 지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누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오해를 자꾸 하면 안 되는데 기도는 응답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라는 비밀을 주신 것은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기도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응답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우리가 새벽 기도할 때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의 비밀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새벽 우리 기도하시는 분들, 또 새벽에 같이 영상으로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이 성전 건축을 놓고 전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교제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그 기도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께 일어나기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번 주나 다음 주나 아마 건축허가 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우리 그 성전 건축을 놓고 정말 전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은혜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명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시죠. 그래서 주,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명하시죠. 그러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명하시는 것은 시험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이 영적 싸움은 여러분 피할 수 없는 싸움이에요. 그리고 이 지금 사단과의 영적 싸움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시험이 들지 않게 하라는 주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도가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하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이 말씀은 성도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영적으로 깨어 있는 은혜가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지, 지키라고 말씀하셨죠. 지키라고. 경작하고 지키라고 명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쳐들어올 대상이 있다는 걸 하나님 먼저 알려주셨어요. 쳐들어올 놈이 있다. 그래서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그 비밀을 놓쳤어요. 언약을 놓쳤어요. 약속을 놓쳤어요. 주의 말씀을 놓쳤어요. 그때 아담과 하와에게 뭐가 들어왔냐면 죄가 들어온 거예요. 사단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모든 시험은, 모든 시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림으로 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의 모든 내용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부 다. 자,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예요. 이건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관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창세전서부터 영세전부터 준비하고 허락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어진 관계예요. 그리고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그랬죠. 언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름이 거룩해지나요? 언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거룩해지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의 비밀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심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나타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언제 구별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들 구원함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거룩한 거예요. 이름 거룩하다는 것은 구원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름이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이것도 관계예요. 그 다음에 그 나라가 오게 하시며 라고 기도하죠. 그 나라가 어떤 나라죠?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통치와 순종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것도 관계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면 우리는 즉각적 순종해야 돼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면 저와 여러분들은 즉각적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비밀은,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누림의 비밀은 순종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통치하심, 통치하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이루어 주십시오. 여러분, 절대적 언약이에요. 창세적 언약. 이미 하늘에서 계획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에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 성취가 뭐죠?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으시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구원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라고 기도해요. 이 말은 무슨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한 양식이에요. 예수님이 오늘의 양식이고 내일의 양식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먹고 마셔야 돼요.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용서는 구원받은 자만이 누리는 것이 용서예요. 그리고 여러분, 용서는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용서는 예수로 답 주는 게 용서예요. 예수가 얻어지는 게 용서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죄의 저주, 죽음에서 구원받은 자가 이 용서의 비밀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부 다 주기도문은 무엇에 대한, 무엇에 관한 거죠? 관계에 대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관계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사단의 역사가 뭐죠? 관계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게 죄라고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 그게 사단의 역사예요. 악마의 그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역사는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오는 시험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뜨려지는 것, 이게 시험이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뜨려지면 모든 것이 다 오해되어져요. 신앙도 오해되어지고 저와 여러분들의 사역도 오해되어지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뜨려지고 하나님을 오해하기 시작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불신앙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 사단은 사탄의 역사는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리, 깨뜨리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불신앙, 불신앙하게 되고, 그 불신앙은 불순종을 갖고 오게 되고, 그 불순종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험을 갖고 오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넘어질 때 사단이 한 일이 뭐죠? 불신앙을 심은 거예요. 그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어요. 그게 아담과 하와에게 왔던 시험이에요. 그리고 그 시험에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사탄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관계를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든 사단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계속 깨트려, 깨트리게 하는 것. 그게 사단의 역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싸움은 반드시 일어나는 싸움이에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 일어나는 싸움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때 우리가 갈등이 일어난다는 것은 이미 누구와의 관계가 지금 깨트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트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서 보면 욥이, 요, 욥의 죄는 뭐냐면 욥은 자기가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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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진 것이 없다고 얘기해요. 근데 욥의 죄, 죄는 뭐냐면 행위적 죄가 아니었어요. 욥의 죄는 뭐냐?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요. 이제 지금 욥에서 욥이, 욥에게 일어난 그 사건, 사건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과 욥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고 욥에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하나님 어떤 분이라, 어떤 분이라는 것을 욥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건데 욥은 그것을 가지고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해해요. 욥의 세 친구들도 하나님을 오해해요. 여러분, 죄의 결과로 욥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욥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또 욥에게 준, 욥에게, 욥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확인시켜 주는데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오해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마지막에 욥이 뭐라고 얘기하죠? 내가 모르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나 하나님 몰랐습니다요. 나 하나님 오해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전에 하나님을 귀로만 듣더니 지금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봅니다. 그래요. 욥의 세 친구도 계속 하나님을 오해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면 원망해요. 욥이 여러분 처음에는 원망하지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는 여러분 욥이 욥의 자신의 생일까지 저주했어요. 왜냐? 하나님을 오해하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이 복음으로 해석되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열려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우리도 저와 여러분들 똑같이 불신앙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불신앙이 들어오면 더 무서운 건 뭐냐면 불신앙은 반드시 불순종을 갖고 온다는 거예요. 불순종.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하면 생각, 마음 모든 것에 누가 누구의 지배를 당하느냐? 사탄 마귀의 지배를 반드시 받아요. 관계를 놓치지 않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관계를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기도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놓쳐지면 제일 먼저 잃어버리는 게 뭐죠? 예배예요. 예배. 예배를 제일 먼저 놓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하나님과의 관계의 비밀이 놓쳐지면 예배를 놓쳐요. 하나님의 관계를 놓쳐버리면 말씀을 놓쳐요. 하나님의 관계를 놓쳐버리면 기도를 놓쳐요. 하나님과 관계를 놓쳐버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영광된 사역, 전도와 선교와 후대와 제자를 다 놓쳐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일어난 일이라는 걸 모르게 하는 게 사단이에요. 사람의 갈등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우리 어떤 갈등 때문에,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말씀의 비밀을 누리지 못하게 해요. 우리 어떠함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게 해요. 이게 누구의 역사예요? 사탄의 역사예요. 제가 한동안 새벽 예배를 쉬었어요. 제 나름대로 핑계가 있어서 새벽 예배를 쉬었는데 제 안에 제일 먼저 들어, 들어오는 게 뭐냐면, 저는 그게 제 몸의 문제요. 제 몸의 문제고 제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예요. 보니까 많은 걸 잃어버렸어요. 정말로 많은 걸 놓쳤어요. 일주일 새벽 예배 안 드리는데 제 나름대로 너무 많은 것들을 놓쳤어요. 그리고 영적으로도 너무 힘든 상태가 왔어요. 이거 회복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 이 회복이 그 일주일 동안 잃어, 잃어버렸으면 일주일 동안이면 회복될 것 같은데 회복 잘 안 돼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어려움이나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갈등이나 이거 넘어서게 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험은 계속 오는데 그 시험에 들지 않는 비밀은 관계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요. 신앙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여러분, 사탄의 전략이 뭐냐면 본질을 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본질. 그래서 여러분, 생명이 아닌 생존의 삶을 살게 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게, 제일 많이 관계를 놓치게 하는 게 뭐죠? 생존 때문에 그래요. 생존. 여러분, 그리고 한번 우리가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서 떠나게, 떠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세요. 우리 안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이 죄는 행위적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죄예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죄를 끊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너무너무 많이 해주시는데, 여러분, 제가 어제 기도하면서 제 안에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는 죄를 못 떠나는 게 아니에요. 안 떠나는 거예요. 왜냐? 죄가 좋으니까. 죄를 사랑하니까. 여러분, 어린이 예배 드릴 때 사탄이 어떻게 속이냐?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가, 가, 가져다 주고 하나님을 놓치게 만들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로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거, 그것 가지고 하나님 놓치게 만들어요, 사탄이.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죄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죄를 사랑해요. 죄를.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그 시간에, 예배하는 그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생존이나 육신에 관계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수요 예배를 결단하고 나오고 금요 예배, 저녁을 결단하고 나오고 싶은데, 여러분 예배 안 하는 거에 대한 정죄하는 게 아니니까 잘 들어, 잘 들으셔야 돼요. 오해하지 말고. 근데 여러분, 내가 내 육신으로 좋아하는 걸 끊어야지 교회를 올 수 있다면, 그 육신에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이 끊으라 그래도 끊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못한다는, 못하기 때문에 끊지 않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라고요. 그게 너무 좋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사단이 우리에게 심어놓는 본성이에요. 사단의 본성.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문제, 깨달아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꾸만 사단은 본질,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게 하죠. 생명이 아닌 생존의 삶을 살게 해요. 자꾸만. 그래서 여러분, 진짜 문제가 뭐냐면 창세기 삼 장이에요. 이 진짜 문제를 보여야지만 진짜 해답 예수 그리스도를 누려요. 시험에 들지 않는 비밀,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인간의 근본 문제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왜 인간의 중대 문제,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그러냐? 문제가 백 가지지만, 문제가 천 가지지만 원인은 하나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기 때문에 천 가지, 만 가지 문제가 오는 거예요. 원인은 하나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기 때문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신앙의 어려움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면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친 것 때문에 천 가지, 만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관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영적인 원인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원인을 확인하셔야 돼요. 신앙을 확인하셔야 돼요. 그 신앙이 뭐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누리고 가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는지, 오늘 내게 하나님이 어떻게 동행하고 계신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에 저와 여러분들 우리 강단 메시지 너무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도 똑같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옆에 계신데 못 보고 간다고. 그러니까 예수님 옆에 계신데 못 보고 가니까 계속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뭐하죠? 불신앙해요. 계속 불신앙해요. 그리고 이해하지 못해요. 그들의 신앙이 이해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 일어난 사건들 이해가 안 되어져요. 뭘 놓쳤기 때문에? 지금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놓쳤기 때문에. 신앙에 왜 어려움이 오냐? 제가 제 마음에 왜 목회가 어려울까를 생각해 봤어요. 왜 목회가 어려울까? 하나예요, 여러분. 지나고 보니까 그 어렵다고 했던 그 순간이 어렵지 않았어요, 사실. 그런데 그 순간에 왜 어렵다고 생각하냐? 지나고 보니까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왜 어렵다고 생각하냐? 생각 속에서, 마음 속에서, 삶 속에서, 신앙 속에서 예수를 놓친 순간이에요. 그, 그 순간들이. 예수님과 늘 동행하셨는데 예수를 놓친 순간 그 바로 불신앙 들어오고 바로 불순종하고, 그러니까 바로 불신앙하고 바로 불순종하니까 신앙 자체가 어려워요. 삶 자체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나서 보면 아무런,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 당시 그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려서, 잃어버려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은혜가 누려지길 예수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나의, 나에게 문제가 뭐냐? 진짜 문제가 정확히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이전에 주일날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눴지만 우리의 문제는 돈이 아니에요. 경제도 아니고 우리가 어떤 거에 중독돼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모든 인간들은 다 중독돼 있어요. 뭐, 뭐에 하나씩 다 중독돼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습관이나 우울증이나 우리에게 계속 밀려오는 허무나 질병이나 그리고 나만의 반복적인 문제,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이 문제 딱 오면 낙심하고 절망하게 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각자에게 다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의 진정한 문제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나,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이 다 없어지면 인생의 문제가 완전히 없어지나요? 아니에요. 또 온다는 거예요. 그 시작이 보여져야 돼요. 시작. 그 문제의 시작. 그 문제의 시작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살피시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보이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다 껍데기예요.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껍데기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껍데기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 껍데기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껍데기에 붙잡혀 가는 거예요. 여러분, 껍데기를 통, 껍데기를 통해 진짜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껍데기가 문제가, 껍데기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문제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오니까 거기에 기뻐하지 말고, 반복적인 문제가 와요. 이 반복적인 문제가 온다는 것은 사단이 나의 약점을 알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저는 넘어지는, 제가 넘어지고 낙심할 때 맨날 반복적인 걸로 넘어져요, 저는. 다른 걸로 넘어지지 않더라고요. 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똑같은 문제로 넘어진다는 거, 그거 사단이 나, 저의 그 연약한 부분 그거 딱 건드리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 내 약점을 안다니까, 사단이. 그게 너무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제가 오늘 새벽에 나오기 전에도 제 마음에 또 그런 역사 또 일어나요. 이게 사단이 역사하는 걸 내가 알고 제가 이게 사, 분명히 아는데 또 사단이 그걸 또, 또 건드려요. 마음이 일어나자마자 엉뚱한 생각이 들어서 또 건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사단의 역사예요. 분명히 사단의 역사예요. 그래서 뭐만 놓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놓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게 사단의 역사예요. 여러분, 최고의 고통의, 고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문제, 지금 현실적인 문제가, 문제가 최고의 고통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어떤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도 사실 최고의 고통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행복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최고의 행복으로 가는 길도 아니에요. 여러분, 원인이에요. 원인을 잘 보셔야 돼요. 문제를 틀리게 보면 복음을 틀리게 전해요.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게 복음이지 우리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다 회복되어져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껍데기 통해 진짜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진짜 문제가 뭐냐? 창세기 삼 장이고 사탄과 죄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도에게 오는 고난과 고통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어떤 죄의 결과가 저와 여러분들을 덮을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성도에게 오는 문제는 사실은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은혜예요, 여러분. 은혜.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가시는 은혜예요. 이 문제가 저와 여러분들을 죽이지 못해요. 넘어뜨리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 오해하는 게 뭐예요? 이게 문제라고 자꾸 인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난 그 사건이 그게 하나님의 절대적 계획과 섭리가 있는데 우리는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관계가 깨트려져요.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일 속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일은 선하심밖에 없어요. 선하심, 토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의 눈에는 너무 억울한 일이고 너무 힘든 일이고 너무 낙심되는 일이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오히려 충성했는데 돌아오는 게 너무 힘든 일이고 낙심될 일이고 그런 일이 있지요. 억울한 일이 있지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때 그렇게 고백했어요. 나의 연약함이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게 한다고. 오늘 여러분, 우리의 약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면 그건 은혜 중에 은혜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를 잡고 가세요. 영원토록 잡고. 창세전에 시작되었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붙잡고 가고 있고 그 하나님의 절대 은혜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든 간에 창세전에 시작된 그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과 예정 속에 일어나는 이름을 신뢰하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와 사건에 속지 마셔야 돼요. 시험에 들지 않게, 않게 하옵시며 사단은 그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누구, 누구와만 깨, 누구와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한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게 하는, 그게 시험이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죄의 결과가 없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든 그 사건들은 전부 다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게 하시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믿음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인을 놓치면 말씀과 하나님께 되어 무감각하게 되어져요. 사단을 놓치지 마세요. 죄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원인, 인간의 근본 문제를 놓쳐버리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생각과 마음 다 사단에 뺏겨요. 여러분, 오늘 다른 거 다 놓쳐도 이거 놓치지 마세요. 불신앙하면 불순종하게 된다. 사단의 역사 뭐예요? 시험 들게 하는 게 뭐예요? 불신앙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죄예요. 아멘. 그 죄는 사람 움직여요. 그 죄가 어떻게 사람 움직이냐? 거짓자를 만들고 거짓자로 살게 해요. 참 나를 놓쳐버리게 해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게 만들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온전히 일어나길 바랍니다. 사탄은 여러분 천사가 타락한 거잖아요. 최고의 자리에 있었는데 타락했어요. 왜 타락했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그 죄의 본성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죄의 본성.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려고 하는 죄의 본성들이. 그게 거짓자예요. 아멘. 그래서 사탄은 여러분 이 어둠의 세계와 그리고 이 공중, 공중권세를 가지고 지금 이 땅을 지금 통치하고 있어요. 놓치지 마세요. 그 사단의 존재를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되는데 모든 문제의 시작은 죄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트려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사탄이 어떻게 얘기하냐, 모든 문제의 시작이 지금도 똑같이 역사예요. 여러분 사, 사탄을 통해서 죄가 들어왔죠. 지금 그 사탄을 통해서 뭐가 들어오냐, 성도들에게 자꾸 불신앙을 심어서 그리스도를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영적을 놓치고 육신, 육신적 육신을 계속 따라가게 만들어요. 그게 네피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누리려고 그래요. 그게 바벨탑이에요. 모든 문화가 전부 다 귀신, 점술, 우상에 싹 사로잡혀 있어요. 성도가 개인의 현장 속에서 그리스도를 놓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비밀을 누리지 못하면 불신자와 똑같이 사단에 끌려가는 삶으로 살아요. 왜 불신자들이 우상숭배하느냐? 불신자들이 우상숭배하는 건 자기중심 사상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은 사단에게 모든 것이 이미 장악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왜 성도가 우상숭배하듯이 신앙생활을 하냐면 신앙의 우선순위를 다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요. 영적 문제, 정신 문제가 언제 오냐? 불신자들은 사단과 귀신 때문에, 귀신으로 인해서 그들은 진노의 자식 처음부터 그들의 생각과 마음은 전부 다 사단에게 붙잡혀 있어요. 신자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면 똑같이 생각과 마음을 거짓자, 거짓자를 통해서 사단이 생각과 마음을 완전히 지배해요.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마세요. 임마누엘의 비밀을 놓치지 마세요. 육신의 문제가 왜 오느냐? 여러분 사실은 이 육신의 문제는 성도에게는 없어요. 영적인 문제도 사실 성도에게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지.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면 우리에게 온 문제가 정신 문제도 정신 문제가 아니고 육신 문제도 육신 문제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니까 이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없어요. 사실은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단지 하나님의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놓쳐버리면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서 그걸 염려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불신앙, 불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왜 평안이 없느냐? 불신자는 이 땅에서 여러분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요. 마귀에 붙잡혔기 때문에. 왜 성도에게 평안이 없느냐? 나와 세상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세상적 관계를 자꾸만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깨달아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 후대들이 고통당하면 안 돼요. 우리 후대들이 언제 고통당하냐? 여러분, 부모가 자기 중심적 삶을 살면 자기 숭배에, 사, 숭배에 빠져요. 근데 그걸 누가 똑같이 따라하냐? 후대들은 그대로 똑같이 따라요. 여러분, 예배의 비밀이 누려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교회 학교 어린이 예배 힘들지만 부모님들이 나오셔야 돼요. 아이들 데리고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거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아멘. 그 비밀을 누리는 것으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여러분, 선택과 계획과 예정이 하나님께 있고 그 선택과 계획과 예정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는 자리까지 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면 안 된다고요. 창조의 목적을 놓치지 않는 은혜에 일어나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그분의 영광과 찬송이에요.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친밀한 그 관계의 말씀의 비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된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은혜가 온전히 일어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늘 믿음으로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